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11일 월드컵 예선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레인 대 인도네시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레인은 승점 3점으로 조 3위를 달리고 있다. 조 최하위권에 머물 거란 예상과 달리 첫 경기에서 호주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했다. 그러나 다음 홈경기에서 일본에 5실점하며 완패했다. 공격적으로 강점이 있는 팀이 아니기에 수비 위주로 무승부를 노렸는데 선제골 허용 이후 급격히 무너졌다. 그래도 알하얌과 베나디 등이 나서는 수비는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모습이다. 이어서 인도네시아는 9월 일정에서 2패가 유력했다. 월드컵 직행이 유력해 보인 사우디와 호주를 상대했기에 그런 결과가 예상됐는데 1패도 당하지 않았다. 이즈스와 허브너, 페르동크 등이 나선 수비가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하며 두 경기에서 한 골만 허용했다. 제너를 비롯해 중원 경기력도 좋았는데 적극적인 귀화 정책과 신태용 감독의 용병술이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바레인은 홈의 이점을 앞세워 알 후마이단과 알샤이키 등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제너의 안정적인 수비 보호 아래 허브너와 리도가 최종 수비를 책임질 인도네시아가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두 팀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으로 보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사우디아라비아 대 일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우디는 인도네시아와 무승부를 기록하며 초반 2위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조 1위 팀인 일본을 괴롭힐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대항마다. 워낙 좋은 클래스의 선수들이 많이 뛰는 리그기에 상위권 팀에서 로테이션 자원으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알힐랄의 알도사리아와 알나스르의 가리브, 알카이바리 등 서아시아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있고 알브라이칸과 알셰흐리가 공격을 이끌 수 있다. 이어서 일본은 두 경기 12득점 무실점으로 1위를 질주 중이다. 첫 경기 중국전 대승에 이어 바레인 원정에서도 5골을 몰아쳤다. 이번 대표팀에 나가토모 유토와 히로키, 모치즈키 등이 합류하긴 했지만 수비진을 제외하면 전원이 해외파다. 우에다와 마에다, 엔도와 미나미노, 하타테 등 챔스를 밟은 선수들이 즐비하고 포르투갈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인 모리타와 브라이튼의 에이스인 미토마 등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고 있다. 일본은 미나미노와 이토 주냐, 도안과 쿠보 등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사우디 수비를 공략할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칸노의 공백에도 가리브와 알카이바리, 알감디 등이 중원에서 터프하게 상대 공격을 저지할 사우디 상대로는 고전할 것이다.
일본이 이전처럼 일방적인 경기 내용은 보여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도 전력상 우위에 있기에 신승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일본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라크 대 팔레스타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라크는 예상대로 한국, 요르단과 더불어 조 선두 다툼을 하고 있다. 쿠웨이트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오만 상대로 승리했다. 알 아마리와 알하자이 등 공격 전개는 물론 수비력도 빼어난 더블 볼란치가 워낙 경기를 잘 풀어줬고 하킴 키퍼도 수차례나 위기에서 팀을 구해냈다. 비록 이 경기에는 중앙 수비수인 술라카가 결장하지만 타흐신과 후세인 알리 등이 공백을 메울 수 있다. 이어서 팔레스타인은 첫 경기에서 한국 상대로 승점을 따냈다. 그러나 요르단 상대로 후반에 무너지며 패했기에 하위권으로 처졌다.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지만 아부 알리를 제외하면 역습의 완성도가 떨어졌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는 확실하게 라인을 내린 수비 축구로 승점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팔레스타인이 라인을 내리며 선수비 후 역습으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이라크의 강력한 수비 상대로 쉽사리 기회를 만들긴 어렵다. 아민이 빠른 발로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아이멘 후세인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이라크가 승리할 것이다. 이라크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볼리비아 대 콜롬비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볼리비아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테르세로스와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역습을 시도하는 팀이다. 최근 칠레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강한 저항력을 보였지만 바카의 부재로 인해 중원에서의 패스 전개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인다. 하킨과 수아레즈의 수비 라인은 안정적이지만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아 득점 기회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콜롬비아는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하메스와 디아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친다. 최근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 모스케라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산체스와 미나가 경험 많은 수비 조합을 형성하며 볼리비아의 역습을 충분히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듀란의 교체 투입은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다. 콜롬비아는 압도적인 공수 밸런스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볼리비아는 중원 부재로 인해 정상적인 역습이 어려울 것이며 콜롬비아의 수비 라인도 탄탄하게 버티고 있다. 콜롬비아의 승리가 유력하지만 볼리비아의 밀집 수비 덕분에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다. 콜롬비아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에콰도르 대 파라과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콰도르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중앙 미드필더 중심의 짧은 패스 전개와 전방 압박을 특징으로 한다. 최근 파라과이전에서 승리하며 수비와 중원의 조화로운 플레이를 선보였다. 특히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는 중원에서 뛰어난 체력과 패스 능력으로 경기를 지배하며 전방의 에네르 발렌시아가 꾸준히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다. 에스투피냔의 측면 오버래핑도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빠른 템포의 경기 운영을 선호하는 팀이다. 이어서 파라과이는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중심으로 하는 전술을 구사한다. 최근 볼리비아전에서 승리를 기록하며 수비적인 안정감을 유지했다. 알미론의 스피드와 개인 돌파는 파라과이 공격의 핵심이지만 최전방의 피타는 득점력이 다소 부족하다. 중앙 미드필더 비아산티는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지만 수비에서의 집중력 부족으로 상대에게 찬스를 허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롱볼 전개를 통한 빠른 역습이 주된 공격 패턴이다. 에콰도르가 전방 압박과 중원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파라과이의 촘촘한 수비와 역습 전술에 고전할 수 있다. 에네르 발렌시아의 공격이 파라과이 수비에 막힐 가능성이 있으며 파라과이도 알미론의 돌파력을 살려 역습을 노리겠지만 결정력 부족이 한계로 작용할 것이다. 결국 두 팀 모두 결정적인 찬스를 살리지 못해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베네수엘라 대 아르헨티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네수엘라는 최근 5경기에서 승리 2번과 무승부 2번을 기록하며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다. 최근 우루과이와의 무승부에서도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력을 보였다. 솔테도와 베요의 속공 전개가 주된 전략이지만 론돈의 제공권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은 한계가 있다. 페라레시와 오소리오의 수비 조직력은 강점이나 전반적인 공격의 창의성은 부족하다. 직전 경기에서 상대의 압박을 극복하지 못하며 득점에 실패한 점이 문제로 남는다. 이어서 아르헨티나는 최근 콜롬비아전에서 패했지만 메시의 복귀로 공격력이 강화될 전망이다. 라우타로와 훌리안의 호흡이 좋고 전방에서의 연계 플레이가 기대된다. 수비에서는 오타멘디와 로메로가 중심을 잡으며 안정적인 경기를 펼칠 것이다. 특히 아르헨티나는 빠르고 창의적인 전개를 통해 베네수엘라의 단순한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 다소 부진했지만 메시의 복귀로 전술의 유연성과 공격력이 강화될 것이다. 베네수엘라의 수비는 견고하지만 단조로운 공격 패턴과 창의성 부족은 아르헨티나를 공략하기 어렵다.
아르헨티나는 메시의 복귀와 함께 더욱 공격적인 전술을 펼칠 것이며 베네수엘라의 수비를 상대로 득점할 가능성이 높다. 두 팀 간 체급 차이가 분명하고 아르헨티나가 경기를 지배할 것으로 예상된다. 아르헨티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칠레 대 브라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칠레는 최근 5경기에서 승리 없이 무승부와 패배를 반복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직전 볼리비아와의 경기에서 패배하며 경기 주도권을 잡고도 상대 밀집 수비에 고전했다. 마르셀로 바르가스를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선호하지만 공격의 핵심 산체스의 부재로 인해 팔라시오스가 중원을 책임지며 경기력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 수비 라인은 디아즈와 마리판이 지키고 있으나 소집 명단의 변화로 안정감이 떨어진다. 칠레는 전방에서의 창의성 부족과 후방의 불안정성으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이어서 브라질은 최근 파라과이전에서 패배를 당했다. 호드리구와 하피냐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치며 마르티넬리가 비니시우스의 공백을 메울 것이다. 마르키뇨스와 가브리엘의 수비 조합은 빠른 발과 견고한 수비력으로 칠레의 역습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기마랑이스는 활발한 활동량으로 중원을 지배하며 상대의 엉성한 공격을 저지할 것이다. 브라질은 창의적이고 유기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반면 칠레는 산체스의 부재와 수비 불안으로 브라질의 공격을 막기 어려울 것이다. 브라질이 경기를 지배하겠지만 대량 득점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무난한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된다. 브라질 승리를 추천합니다.